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성첨단소재가 이 마리화나, 이 대마초 관련된 수혜주로 좀 분리, 분리가 되면서 지금 테마성으로 좀 주가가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부터 좀 꿈틀거려 주고요. 자, 월요일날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음봉형 캔들이 나왔지만, 자, 오늘 한 번 더 순환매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래량을 좀 갱신해 주면서 이 거래대금마저 장중 천사백억 정도가 시장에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촬영 시간은 오전 열한 시경이고요. 자, 오전부터 강한 상승 랠리가 나와주면서 이 round figure 되는 이천 원대를 터치하기 직전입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부분까지 거의 올라온 상태고요. 지금 수급으로 바라봤을 때는 상한가까지 오후장에 충분히 들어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단타로 대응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이 마리화나 테마주에 좀 관심 있게 매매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일단 미국 대선이 오는 십일월에 잡혀있고, 비트코인이 지금 널뛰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트럼프가 이제 가상화폐 대통령이다라고 부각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된 이후에 비트코인 쪽으로 많이 넘어가고 있는 추세인데, 이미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한 차례 일억대까지 찍고 지금 조정을 주고 있고요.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엔 한 차례 마찬가지로 칠월 달에 고점을 찍어주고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습니다. 현재 이천칠백칠십 원 부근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고 육십 일 이평선에서 지지 안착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한 차례 좀 상승을 했다가 지금 채널라인 자체가 다시 한번 조정을 주는 모습이에요. 물량이 좀 빠지고 있고요. 거래대금도 소폭 줄어들고 있습니다. 금년 삼월 대비 추가적인 증가가 없는 추세이기 때문에 당분간 주가의 움직임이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커요. 즉 이 테마성으로 이 주가가 좀 움직여 줄 거고요. 이 게릴라성 현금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좀 단타로 대응하신 분들, 자, 이번 시간에 단기적인 목표가와 이 중장기적으로 매수하면 좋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도 하나씩 분석해 드릴 겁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일단 오성첨단 소재가 분위기 지금 굉장히 좋아 보여요. 미국 해리스 부통령이 급부상하면서 이 대마초 관련 종목들이 강세 랠리를 보이면서 우리바이오도 상승 랠리를 좀 크게 만들었습니다. 일단 해리스 부통령과 미, 미국 민주당의 연방정부 차원의 마리화나 대마초 합법화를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큰 폭으로 좀 동반하면서 세력들이 좀 돈을 써줘야 돼요. 시장 분위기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업종 차트 자체가 코스닥은 이제 하락 추세로 좀 고개를 돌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가총액이 굉장히 가벼운 종목들로 순환매 장세가 일시적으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종목을 선택할 때 이천억대 이하의 종목들이 작업하기 굉장히 수월합니다. 한번 주가를 튀어주고 뉴스 한번 띄운 다음에 개미가 타면은 그때 물량을 좀 던지는 이제 전형적인 이제 개미 타기가 또 나올 거거든요. 일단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이 앞으로 단기적으로 좀 대응을 좀 해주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지금 장세 자체가 좀 위축되고 있는 장세이기 때문에 스윙 투자 관점으로 빠르게 먼저 수익을 보고 나오시고요. 우리가 좀 저평가되어 있고 좀 단기적으로 좀 우량하는 종목들, 그리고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시장 주도형 테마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황금 종목에 대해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볼 건데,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력 테마주 위주로 종목들이 움직여줬습니다. 뭐 기계 로봇부터 에이아이 인공지능, 신약 바이오, 전기차 배터리 관련 테마주들이 상승 랠리가 이어졌고, 금년도 상반기 같은 경우 on-device 에이아이, 에이아이 테마주가 상반기를 좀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 전해액 관련해서 엔켐이 또 상승폭을 엄청나게 키워줬죠. 자, 오늘 하반기에 우리가 좀 미리미리 좀 대응하기 위해서 영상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세력 매집 종목들을 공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대시세가 임박할 종목이고 이 강세장을 이끌어갈 주도 테마 종목군을 딱 다섯 개 정도 현재 선별해 놨습니다. 바닥에서 골든크로스 나오기 직전이고 기관, 외국인, 이 메이저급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들. 자, 추가적인 상승 빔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바닥구에 있을 때 매집을 미리미리 해놓으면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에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안전 매수가, 그리고 적절한 구간에서 익절할 수 있는 이 목표가까지 적어놨고요. 이 보유기간과 상승 근거까지도 간단하게 요약해서 피피티 파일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뭐 추가로 내가 개인적으로 매매했다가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긴급 대응 전략이라 해서 이 보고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행여나 남들 다 수익 보고 있는데 내가 좀, 내가 산 종목은 뭐 지지부진한다든지 뭐 언제 팔아야 되는지 뭐 언제 사야 되는지 이게 관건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종목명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의 핵심 데이터를 요약해서 피피티 파일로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가지고 계신 종목의 종목 진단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종목명 기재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나는 종목 대응까지는 필요 없고 참고할 만한 이 대응 자료가 필요하다. 이 대응집에 대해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응집 같은 경우엔 다양한 기술적 지표와 세력 매집 신호에 따른 상승 추세의 패턴집을 분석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자, 열 페이지가 넘는 내용인데, 자, 이것도 상단에 보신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배포해 드릴 겁니다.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전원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추후에 수요가 많아지고 인기가 많아졌을 때 정식 버전이 나왔을 때는 유료로 제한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베타 버전이 나왔을 때 무료로 체크해 가시는 게 유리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뭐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 대시세 임박한 세력 종목들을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종목 진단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종목명 또는 보고서라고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려울 거 하나 없죠. 단순하게 추천주만 한번 받아보겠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일 번 편하게 남겨주시면 지금부터 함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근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다섯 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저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팔십구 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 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티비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사월 이십사일 황금주 분석티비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사월 이십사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사월 이십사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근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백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와이씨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사백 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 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여섯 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세 개 다 클릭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십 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십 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한 분 한 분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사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